정부에서 추진 중인 삼 기 신도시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각각 삼만 세대씩 조기에 분양할 예정입니다. 사전 청약 계획을 살펴보면 인천계양 만 천 세대는 내년 칠월에서 팔월에, 남양주 왕숙 신도시 만 오천 세대는 내년 구월에서 시월 각각 사전 청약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남양주 왕숙 일부 이만 사천 세대, 부천대장 일부 이만 세대, 고양창릉 일부 만 육천 세대, 하남교산 일부 만 천 세대 등은 내년 십일월에서 십이월 중 사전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삼 기 신도시 다섯 곳 모두 지구지정을 완료하고 도시기본 구상을 마련하는 등 사전 청약 일정 준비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특히 삼 기 신도시 입주를 희망하는 가장 큰 이유로 편리한 교통을 꼽은 만큼 적기에 교통 인프라가 완비될 수 있도록 광역교통개선대책 확정, 공공기관 예비 타당성 조사 등 후속 절차를 신속하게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삼 기 신도시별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남양주 왕숙 신도시입니다. 남양주 왕숙 신도시는 지티엑스-B를 중심으로 한 경제도시를 목표로 건설되는데요. 왕숙천, 홍릉천 등 수려한 경관 속의 청년문화예술도시로 조성됩니다. 왕숙 신도시는 주택 건설 호수 오만 삼천삼백 세대, 이백육십구만 평 규모의 남양주 진접읍 및 진건읍 일원의 왕숙 신도시와 만 이천칠백 세대 칠십사만 평 규모의 경기도 남양주시 일패동, 이패동 일원의 왕숙 이 신도시로 개발됩니다. 다음은 하남교산 신도시입니다. 하남교산 신도시는 덕풍천을 중심으로 한 친환경 주거단지와 함께 아이티, 비티, 융복합 산업, 역사, 문화가 공존하는 융합도시로 조성됩니다. 경기도 하남시 천연동, 항동, 하사창동, 교산동, 상사창동, 춘궁동, 덕풍동, 창우동 일원의 삼만 이천 세대 백구십육만 평 규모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인천 계양 신도시입니다. 인천 계양 신도시는 정보통신, 콘텐츠 산업 중심의 도시첨단 산업단지와 주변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일자리 중심 도시로 조성됩니다. 인천 계양 신도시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귤현, 동양, 박촌, 병방, 상야동 일원의 만 칠천 세대 백일만 평 규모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다음은 고양 창릉 신도시입니다. 고양 창릉 신도시는 교통이 편리하고 일자리가 풍부한 수도권 서북부 일자리 거점 도시 창릉천과 도시숲이 있는 자연 친화적인 도시로 조성됩니다. 고양 창릉 신도시는 경기도 고양시 용두동, 돈의동, 화전동 일대 일원에 삼만 팔천 세대 이백사십육만 평 규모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다음은 부천 대장 신도시입니다. 부천 대장 신도시는 지능형 로봇, 항공 드론 등 신산업과 자연문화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산업문화도시로 조성됩니다. 부천 대장 신도시는 경기도 부천시 대장동, 오정동, 원종동 일, 일대에 이만 세대 백사만 평 규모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다음은 과천 과천 신도시입니다. 과천 과천 신도시는 길 위에서 사람과 주택 등 도시의 모든 요소가 어우러진 소통의 공유 도시로 조성됩니다. 과천 과천 신도시는 경기도 과천시 과천동, 주암동, 막계동 일원의 칠천백 세대 사십칠만 평 규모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산 장상 신도시입니다. 안산 장상지구는 신안산선을 중심으로 교통이 편리하고 역사 테마거리 등이 함께하는 문화예술 도시로 조성됩니다. 안산 장상 신도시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장상동, 장하동, 수암동, 부곡동, 양상동 일원의 만 사천사백 세대 육십칠만 평 규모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삼 기 신도시 소개 엠티엔 부동산 뉴스였습니다.